안녕하세요. 오늘은 추가로 오랜만에 무협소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협소설 김용의 연성결이라는 작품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굉장히 좀 나름 주제가 현실적이고 교훈을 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나눠보는 것입니다. 뭐 무협소설이라고 유치한 거 아니야라고 뭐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표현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누는 거니까 한번 들어주셔도 나쁘지 않겠다. 뭐 참고로 김용은 서양에서도 인정받은 작가이기도 합니다. 영국에서도 뭐 이제 뭐 명예학위도 받기도 했고, 그래서 괜찮은 작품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연성결이기 때문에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옛날 중국 왕조시대 때 아주 착한 이제 적운이라는 시골 촌뜨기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내는 원래 고아 출신이었기 때문에 스승에게 이제 부름을 받아서 어릴 적부터 성장을 하고 있었고, 그 스승의 외동딸인 척방과 둘이 좋아하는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시골에서 순박하게 세상 물정 모르게 이 청춘 남녀가 너무 순진하게 서로 좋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뭐 결혼을 하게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으면 둘 사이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스승의 사형인 사람이 이제 만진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도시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도시에 살고 있었는데 이 시골에 있는 이 주인공의 스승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이 스승 때문에 같이 이제 이 세 사람, 적운 그리고 척방, 스승 이 사람이 도시로 이제 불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 도시에 가서 이제 드디어 비극이 시작이 되는 이 작품의 큰 주제인데요. 좀 안타깝지만 순진하고 착한 사람이 엄청 인생에서 고생을 하더라. <laughs> 그 작품도 이제 마무리도 되게 현실적으로 좀 끝납니다. 좀 이제 좀 슬프긴 하지만 좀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끝까지 좀 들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시골에 있던 이 촌뜨기 남녀가 도시로 갔는데 당연히 여기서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 만진산이라는 이 부잣집, 이제 그 스승의 사형에 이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되게 얍삽하고 부잣집 이제 귀공자답게 잔머리가 아주 뭐 있고 해서 자기 거를 어떻게든 챙기는 좀 사악한 남자예요. 척방을 보니까 너무 이뻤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적운에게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시골에서만 생활하고 도시 생활을 하나도 모르던 너무 순진했던 이 적운이란 남자는 사랑하는 여인인 척방 때문에 이제 타겟이 돼서 이제 감옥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척방은 이제 적운이 그렇게 사악한 남자였어라고 하면서 충격에 빠지면서 이제 적운을 의심하면서 실망하게 됩니다. 이 적운은 이 감옥에 갇히면서 그래서 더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척방이 나를 이렇게 너무 쉽게 의심을 하다니라고 하면서 너무 상처를 받으면서 감옥에 가버리게 됩니다.
자, 감옥에 갇히게 된 적운은 고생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감옥 안에 하필 같이 있는 정전이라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감옥에서 가장 사악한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툭하면 계속 적운을 때려요. 막 너무 나쁜 남자니까. 적운은 죽지 못해서 살면서도 아, 그래도 밖에 내가 사랑하는 여인 척방이 있지. 척방을 다시 봐야 돼. 어떻게든 여기서 살아남아서 감옥에서 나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옥 밖에 있던 그 사악한 부자 만진산의 아들, 척방을 뺏으려고 하는 그 아들이 또 잔머리를 써서 이제 화근은 확실하게 없어야 돼. 그래서 감옥에 있는 저 적운이란 남자는 죽어야 돼. 이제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척방을 계속 구워 삼습니다. 그 적운이란 남자는 사악한 남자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 집안에서 잘못을 이렇게 했고, 그 난 이렇게 부잣집 남자고 난 당신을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서 척방에게 계속 프로포즈를 하면서 마음을 이렇게 계속 구슬립니다. 그러니까 척방은 아, 적운이 그렇게 나쁜 애가 아닌데 어쩌다 감옥에 가게 됐을까 의심에 의심에 의심을 하다가 옆에 있는 어쨌든 그 부잣집 아들이 계속 자신에게 프로포즈를 하면서 구워 삶으니까 아, 그래, 뭐 이제 감옥에 있는 적운은 세상 물정도 모르고 나쁜 애였나 보지라고 하면서 이 부잣집 아들과 결혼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잣집 아들은 얼마나 사악하고 잔머리가 밝았으면 결혼식 날에 그 호화로운 음식을 감옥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적운이 이제 그 보낸 음식을 먹게 되는데, 아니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음식이 잘 나온 거야 하면서 간수에게 물었더니 간수가 척방이란 여자가 이제 이 도시의 가장 부잣집인 남자랑 결혼했어 이렇게 하니까 적운이 그 얘기를 듣고 충격에서 음식을 탁 떨어뜨리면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삶의 의욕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직 사랑하는 여인만 감옥 속에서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여인이 결혼해 버렸다라고 하니 이제 삶의 의욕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적운은 밤에 이제 목을 메고 자살을 하려는 이제 시도를 합니다. 근데 그 사악한 옆에 있는 죄수인 정전은 그 모습을 보면서도 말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적운은 목을 맸는데, 그래서 기절을 했는데 깨어나 보니 안 죽은 거예요. 보니까 옆에 있는 그 정전이 자신을 살려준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적운이 막 화를 내면서 막 얘기를 합니다. 정전에게. 이 사악한 이 죄수놈아, 나를 맨날 때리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죽는 것도 막으면서 계속 날 때리려고 하느냐. 난 이제 삶의 의욕이 없다. 내가 제일 사랑하는 여인이 결혼해버렸다. 난 이제 죽어버릴 거다. 라면서 이제 적운이 막 실망감을 막 표현을 합니다. 그랬더니 정전이 갑자기 입을 이렇게 딱 이제 조용히 하라는 얘기를 하면서 귓속말로 아주 조용하게 자기도 사연 있는 남자다라는 얘기를 해줍니다. 사실은 이 정전이라는 남자도 착한 남자고 의로운 남자였어요. 근데 누명을 써서 감옥에 왔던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전이라는 남자가 연성결이라는 어떤 무술 비급과 보물이 숨겨진 위치를 이제 알고 있는 어떤 비밀을 알고 있는 남자였어요. 근데 이 비밀을 알려고 하는 주변의 사악한 무리들에 의해서 음모에 빠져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였습니다. 그래서 정전도 그 이제 상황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정전도 아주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뭐냐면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의 아버지가 정전이 이제 그 보물 지도와 그리고 이제 무협 비급을 알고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어떻게든 뺏으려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정전이 보기에 이 사람이 너무 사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뺏기면 안 되겠다 해서 숨기다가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혀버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정전이 사랑하는 여인이 이제 이 감옥의 창가에서 보여요. 이렇게 그 베란다가. 일부러 그렇게 그 여인의 아버지가 워낙 사악하기 때문에 그렇게 정전의 마음을 돌리려고 그렇게 보이는 곳에 감옥에 가둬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베란다에는 항상 이제 이 정전이 사랑하는 여인이 자신은 무사하게 지내고 있다라는 표시로 국화꽃을 매일 밤 이제 바꿔서 이제 교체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럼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정전은 아, 내가 사랑하는 여인은 그래도 저기 살아남아 있구나라고 하면서 안심하면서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교체되던 국화꽃이 이제 바뀌지 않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이제 정전이 그래서 아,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 위기에 빠졌나 보다라고 하면서 이 적운과 이제 정전은 그래서 이제 둘이 똑같이 어떤 억울한 상황 그리고 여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남자 근데 너무 가까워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 정전이 적운에게, 주인공 적운에게 아, 내 여인에게, 내 사랑하는 여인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보네. 우린 이 감옥을 이제 빨리 탈옥해야 되네라고 하면서 이 정전과 적운은 마치는 이 감옥을 탈옥해서 그 정전이 사랑하는 여인이 있는 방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여인은 이미 그 이제 죽어가는 상태였고 독에 중독돼서 마치는 시체가 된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정전은 거기서 이제 이 자기 딸조차도 죽여버리는 그 비정한 그 아버지, 출세를 위해서 딸까지 죽여버린 그 아버지에 대해서 원망을 막 퍼부으면서 시체를 껴안았는데 이 시체의 독이 그대로 정전에게 전달이 돼서 이제 정전은 또 죽어가게 됩니다. 이 상황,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 자체도 이 그 사악한 그 정전이 사랑하는 여인의 아버지가 이제 찾아올 걸 예상을 하고 만들어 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전과 적운은 마침내는 탈출을 감행하게 됩니다. 도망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 방에서 이미 하인들은 매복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정전이 워낙 무협지죠. 이제 아주 강한 무술을 이제 익힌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버티면서 도망을 가는데 어쨌든 독에 중독이 되니까 점점 죽어갑니다. 그리고 힘들게 이 정전이 이 부하들을 거의 다 물리친 상태에서 쓰러지게 되고요. 죽어가면서 이제 이 주인공 적운에게 말을 합니다. 아, 이 세상이 너무 타락해서 자네나 나나 너무 미련하게 이제 그 잔머리도 쓰지 않고 착하게 살다가 이런 봉변을 당하게 됐네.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이런 사악한 세상에서는 이렇게 죽어버리는 게 당연한 이치일지도 모르겠네. 하지만 나는 이렇게 죽지만 제발 자네만큼은, 자네는 너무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착한 사람이 죽어버리게 되는 걸 난 원치 않네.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자네는 잘 살길 바라네 하면서 이제 그 보물지도와 무협 어떤 비급을 다 이제 적운에게 전수 넘겨줍니다. 그러면서 이 정전이 죽게 되고요. 또 다시 추격을 이제 당할 수가 있는 상황이 텐데 여기서 이제 또 이제 굉장히 작가가 잘 표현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 적군이 어쨌든 그렇게 이제 우정을 이제 갖게 됐던 이 정전이라는 남자가 죽게 되니까 이 시체를 안 버려요. 미련한 거죠. 추격을 당하는 입장에서 시체를 버리고 도망가야 되잖아요. 시체를 메고 도망갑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어쨌든 이 부하들이 겁을 먹어서 좀 운이 좋았죠. 남은 부하들이 겁을 먹어서 추격을 안 하게 되고 이 적군은 미련하게도 죽어가는 시체를 메고서는 도망을 갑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적군이 또 살게 됩니다. 도중에 가다가 식인중을 만나요. 땡중 식인중인데 이때 당시에 너무 다 먹고 살기 힘들었기 때문에 거대한 등치의 어떤 식인중을 만나야 되는데 이 중이 이제 뼈만 앙상한 이 적군을 두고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뭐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적군이 벌벌 떨면서 도저히 힘으로 이길 수가 없으니까 아직 무술도 제대로 익히지 못했습니다. 그냥 비극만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주변에 그 쥐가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이 쥐라도 먼저 제발 잡아먹고 저는 나중에 잡아먹으세요 이렇게 하니까 이 중이 뭐 좋아 알겠어 라고 해가지고 쥐를 먼저 잡아먹었는데 이게 놀랍게도 이 쥐가 죽어가던 정전의 시체를 이렇게 뜯어먹었기 때문에 독에 중독된 정전이었잖아요. 그래서 독을 품은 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독으로 죽은 시체의 살점을 먹었기 때문에 그 독이 중독이 된 쥐였던 거죠. 그래서 이 쥐를 먹은 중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어쨌든 이 적군은 살아남게 되고 이 정전이라는 남자의 시체를 잘 숨겨둔 다음에 이제 이 승복을 뺏어서 이제 구걸해서 살려고 합니다. 구걸해서 살려고 하는데 하필 또 이 승복이 모든 무림 문파에서 사악하게 보는 그 승복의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나쁜 깡패 땡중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승복이기 때문에 도시로 갔는데 거기서 귀공자 남녀를 만나게 돼서 이 귀공자 남녀가 그 도시에서 마치 그 카우보이처럼 돌아다니면서 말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어떤 그 정의를 이제 나름 수호한다고 하면서 이제 혈기에 왕성하게 활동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주인공을 이제 말발굽으로 뻥 쳐버리면서 이제 뼈가 이렇게 다리 한쪽이 부러진 상태로 쓰러져 있는 이 주인공을 막 능욕하고 이제 욕하면서 이 땡중아 이 사악한 뭐 하면서 이제 막 욕을 하면서 나가버려 이렇게 하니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공 적군은 여기서 또 한 번 굉장히 억울함을 또 느끼면서 비통해 합니다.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맨날 이렇게 억울한 일만 당하면서 나쁜 사람 취급을 당해야 되는가. 이때 놀랍게도 이 승복 문파의 그 가장 강력한 이제 장문이라고 할 수 있는 혈도대인이 근처에 있었습니다. 이 혈도대인은 굉장히 강한 남자 그 무술 고수였기 때문에 이 혈도대인이 주인공이 입고 있는 승복을 보고 우리 문파 애가 당하고 있네라고 하면서 갑자기 나타나더니 주인공과 그 부잣집 기공자와 괴롭히고 있던 부잣집 기공자의 여자, 이미 수생인데 이게 납치해서 데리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잣집 기공자의 딸을 납치해서 데리고 가니까 또 그 지역에 유지해 있던 또 무술 고수 그 이제 4인방이 있었는데 이 네 남자가 이제 이 혈도대인을 추격하면서 순식간에 이제 적군과 혈도대인 그리고 이제 그 기공자 집의 딸 수생 이 세 명과 이제 그 무술 고수 4인방이 이제 따라오는 추격전에서 벌어지게 되고 이 추격전 과정에서 설산에 갇히게 됩니다. 겨울에 어떤 그 설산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모든 산이 다 얼어버리면서 이제 탈출할 수 없게 되는 이 설산에 갇히게 되고, 여기서 이 혈도대인이라는 이 사악한 중과 이 네 명의 무린 고수가 피비린내 나는 무술 대결을 펼치다가 마침내는 이 네 명의 무술 고수 중에 세 명이 다 죽어버리게 되고 한 명만 살아남게 되는데 이 한 명이 이 혈도대인한테 겁을 먹어서 항복을 하게 되고 비굴한 어떤 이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막 아부를 막 떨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잡혀있는 그 수생이란 여인은, 그 아리따운 여인인데 이 수생이란 여인은 실망했다라고 하면서 당신이 무슨 영웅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막 이제 비난을 하게 되고, 혈도대인은 이 수생을 또 이제 어떻게든 이제 그 사악한 짓을 벌이려고 하는 어떤 일을 이제 저지르려고 합니다. 이때 그 승복을 입으면서 이제 그 사악한 그 중에 그 문파인 척을 했던 적군이 이제 수생이 이제 당하려고 하니까, 나쁜 일을 당하려고 하니까 양심에 너무 가책이 느껴져서 막 고민을 하다가 이 혈도대인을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혈도대인이 분노하면서 야, 너 우리 문파의 부하 중 아니었어? 땡중 아니었어? 근데 네가 나를 감히 방해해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이 이제 시비가 붙다가 이제 목을 막 조르게 되는데, 이 목조름을 당하던 적군이 이제 그 정전한테 배운 무술이 이때 갑자기 이렇게 안에 내부에 이제 쌓였던 게 폭발을 하면서 이 혈도대인이 방심하고 있을 때 급소를 탕 자기도 모르게 치게 되면서 이 혈도대인을 쓰러뜨려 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적군이 뜻하지 않게 그 사악한 혈도대인을 쓰러뜨리게 되고, 항복하고 있던 그 영웅은 적군이 더 고수인 줄 알고 이제 벌벌 떨면서 도망가게 되고요. 그때 이제 남아있던 수생은 이제 그 적군을 바라보면서 또 말합니다. 이 사악한 땡중한 뭐 혈도대인이라면 대판 싸우고 나서 이제 네가 나를 또 이제 능욕하고 괴롭히려 하느냐 하면서 이제 이 수생이 막 이렇게 나오니까, 이때 되고 나서 적군이 펑펑 눈물을 흘리면서 억울하다는 듯이 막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내 인생을 뭘 안다고 이렇게 쉽게 막 말을 하는 거야. 내가 고작 이 사악한 승복을 입고 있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나쁜 사람인 줄 알아? 라고 막 하면서 오히려 갑자기 큰 소리를 치더니 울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이 수생이란 여자가 깜짝 놀라면서 아, 이 남자가 사연 있는 남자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보니까 이 적군이란 남자가 너무 착하고 세상 물정 모르게 살았다가 뒤통수를 맞고 계속 고통만 받았던 그런 남자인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수생이 이제 마침내는 적군을 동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도망갔던 그 비굴하게 항복했던 그 영웅 한 명은 이제 먹을 게 없게 되니까 이 두 사람을 잡아먹으러 옵니다. 이때 이 두 사람이 힘겹게 힘을 합쳐서 이 영웅을 계속 이제 퇴치시키고 물리치면서 하늘에 나는 독수리를 이제 이 그 적군이 그 배운 그 정전한테 배운 무술을 조금씩 깨달으면서 잡아서 간신히 이제 먹고 이제 살아가게 돼요. 그러다가 마침내 눈이 녹게 되고 이제 이 수생이란 여자가 이제 적운에게 이제 감동을 합니다. 함께 있는 수십 일 동안에 두 사람은 아무 일도 없었고 이 적운은 적운대로 여전히 척방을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생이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건들지도 않았고 또한 상처받은 것도 있었기 때문에 막 괴롭혔죠. 수생이 처음에 만났을 때 아무 그 내막도 모르고. 그래서 수생을 거절합니다. 그러니까 수생은 거기에 또 상처를 받아가지고 심지어는 뭐 도중에 막 독수리 털까지 짜가지고 선물까지 이렇게 해줬지만 적운이 자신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설산에서 내려올 때 이제 적운이 얘기를 합니다. 수생은 원래 부잣집 여자이기도 하고 뭐 잘 나갔던 여자이기도 했기 때문에 적운이 솔직하게 얘기를 합니다. 아, 저는 뭐 별 볼 일 없는 시골 뜨기고 뭐 우연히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무술 비급을 좀 먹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난 세상에 명예욕도 없고 뭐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척방이란 여인을 사랑합니다. 그 여인을 되찾으러 저는 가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수생은 아쉬워하면서 그럼 저는 이제 원래 있던 집으로 돌아가야겠군요 하면서 되게 좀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하지만 수생은 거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뭐냐면 그 한 명의 그 항복했던 그 영웅이 그 이제 도시로 같이 돌아가게 됐을 때 수생이 이제 막 이 사람은 영웅도 아니라고 하면서 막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 영웅이 오히려 내가 그 혈도대인을 물리쳤고 저 여자애가 실성을 해가지고 자신의 명예를 훼손시키고 있다라고 막 얘기를 하니까 영웅의 인지도가 더 높았기 때문에 수생이 미쳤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영웅이 이제 어쨌든 수생이 자신에 대해서 안 좋은 그 비굴하게 항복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저 여자를 미치게 만들어서 죽게 만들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막 괴롭힙니다. 그 수생은 그 도시에서 돌아왔지만 엄청나게 고통을 받으면서 이제 막 이제 미치기 일보 직전까지 가면서 고통을 받는 과정을 겪게 되고요. 주인공 이제 그 적운은 척방을 찾기 위해 이 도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거기 돌아갔을 때 척방이 속아서 이미 결혼을 한 상태에서 딸까지 낳은 상태인 걸 알게 되고요. 하지만 도중에 척방이 그 적운을 속여서 감옥에 가두고 그 자신의 남편이 이제 사악한 짓을 했다는 걸 알게 돼서 그 남편이 결국엔 척방을 죽여버립니다. 굉장히 나쁜 남자였던 거였죠. 그래가지고 그 죽어가는 척방을 적운이 숨어 있다가 발견하게 돼서 나타나서 안타까워하면서 그 죽음에 대한 죽은 그 척방을 시체를 회수해서 묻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적운은 어쨌든 이제 그 무술 비급, 뭐 무협지의 특징이죠. 그 최고의 무술 비급은 어쨌든 이제 2단계에서 익히게 됐기 때문에 요 이제 이 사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적절히 벌은 해주지만 완전히 복수는 또 하지 않아. 이 사람이 욕심이 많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서 적절히 일을 처리한 다음에 보물 지도가 어떻게 되든 말든 난 모르겠다고 해서 보물 지도를 이제 팍 오픈해 버리는데, 거기 찾아가게 됐던 이 사악한 욕심투성이 있는 사람들이 그 보물 지도 있는 곳에 갔더니 독이 발라져 있어서 거기에서 다 몰살을 당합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적운처럼 욕심이 없었던 사람, 그 보물 지도를 포기했던 사람이 무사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적운은 그렇게 일처리를 하게 되고요.
수생은 그 도시에서 모함을 계속 당하니까 마침내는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삐까번쩍하게 아름답게 옷 입고 잘 먹고 잘 사는 도시인들이 무조건 착하고 정직한 것이 아니었구나. 오히려 적군처럼 촌뜨기 같고 바보 같은 사람, 그 사람들의 인간관계 무리 속에서도 착한 남자가 존재할 수 있고 오히려 더 좋은 사람일 수도 있구나라고 하면서 차라리 그 적군이란 남자를 만나서 사는 게 더 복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수생은 그 설산으로 돌아갑니다. 적군과 함께 된 설산. 왜냐하면 이 적군이 세상의 환멸을 느끼고 이 산으로 돌아올 것을 예상하고 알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생이 먼저 설산에 가게 되고요. 적군도 원한 관계와 여러 가지를 다 처리한 다음에 마침내는 설산으로 돌아가는데, 돌아가면서 이제 좀 굉장히 쓸쓸함을 느껴요. 가장 사랑하는 여인 척방을 잃게 되고, 아, 나는 뭐 물론 무협 비급을 뜻하지 않게 익히게 됐지만 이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사랑하는 사람을 다 잃어버리고 배신당하고 난 고생만 했는데 라고 하면서 설산에 도착했을 때 의도하지 않게 어쨌든 수생이란 여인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 두 남녀는 올곧고 순수한 삶을 살았지만 오히려 세상 속에서 상처만 받은 남녀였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해주면서 마침내는 그 안에서 조용히 살게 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되는 작품이 연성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주제가 어쨌든 악인들이 잘 먹고 잘 살더라. 김용 소설가가 그때 당시 중국 사회를 묘사한 거기도 해요. 실제로 뭐 사연을 들은 어떤 할아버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듣고 쓴 작품이기도 합니다. 억울한 사연 할아버지 이야기를 듣고 쓴 작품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걸 묘사한 작품이고, 실제로 좀 이제 우리나라 좀 사회도 좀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안에서도 어쨌든 순수한 사람들은 남아있고, 순수한 사람들 간에 서로 알아보면 오히려 더 진실된 사랑을 나눌 수도 있다. 뭐 이제 그런 주제를 갖고 있는 작품이 연성결이 되겠습니다. 뭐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